내가 살고 있는 집을 더욱 살기 좋게 1인 가구의 안전하고 행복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서울시에 거주하는 중위소득 120% 이하 1인 임차 가구를 대상으로 맞춤형 주택관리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1인 가구 주택관리 서비스는 간단하지만 혼자서는 처리하기 어려운 생활 속 불편을 해결해주는 신속생활 불편 처리, 동네의 수리업체와 함께 집수리를 지원하는 홈케어 서비스, 정리정돈이 어려운 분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도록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클린케어 서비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형광등, 콘센트 커버 등의 소모품 교체처럼 단순하지만 시급한 수리가 필요한 경우 주거안심종합센터 주거상담소의 집수리 전문가가 신속하게 1인 가구 세대를 방문하여 문제를 함께 살펴보고 바로 해결해드립니다. 신속생활 불편 처리만으로 개선이 어렵다면 홈케어 서비스를 통해 동네의 수리업체와 함께 연계하여 집을 수리해드립니다. 신청 후 2주 이내에 수리공사가 시작되고 방충망 설치, 도배장판, 수전교체 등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사회적 약자 편의시설인 안전손잡이나 리모컨 전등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정리정돈이 어려우신 분들은 클린케어 서비스를 통해 주거환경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역 내 사회적 기업이나 자활센터 및 수납 전문가와 자원봉사단이 함께 청소, 방역, 정리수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서울시에 사는 중위소득 120% 이하 1인 임차가구에 해당한다면 현재 살고 있는 구의 주거안심종합센터 주거상담소로 전화 또는 방문을 통해 신청이 가능하며 공공임대주택 중에서는 전세임대주택, 매입임대주택만 지원 가능합니다. 신청을 위해서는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서, 소득증빙서류가 필요합니다. 소득증빙서류의 경우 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계층 확인서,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국세청 소득없음 사실증명원 혹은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원을 준비하면 됩니다. 신청이 접수되면 주택관리 코디네이터가 직접 주택을 방문하여 지원 여부 및 적절한 서비스를 진단합니다. 이후 상황에 맞게 맞춤형 주택관리 서비스가 제공되며 사후관리를 통해 지원이 마무리됩니다. 혼자서 하기 힘든 일들도 주거안심종합센터 주거상담소와 함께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더욱 살기 좋게 만들 수 있도록 1인 가구와 늘 함께하겠습니다.